시작! 안녕하세요. 효심의 심쿵탁구의 심심이.
성악코치입니다.
네, 오늘은 리시브에 이은 드라이브 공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시작! 심쿵! 탁구 <laughs> 영상 큐!
탁구 영상.
네, 이번에는 리시브 시 짧은 볼을 커트를 하고 저쪽에 오는 볼을 쫓아가서 드라이브 공격하는 네, 시스템에 대한 설명인데요. 어, 시범 영상은 김성환 코치님에서 땀을 줄줄 흘려가면서 열심히 시범 영상을 찍어주셨고요. 네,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은 백 쪽에 공이 온 거를 다리가 들어가서 커트를 하고 나와서 쪽에 온 볼을 가서 드라이브 공격하는 영상입니다. 네, 우선 다, 어, 다리는 당연히 들어가고, 네, 팔에, 팔에 이제 스윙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커트 하면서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팔을 이렇게 팔꿈치부터 세로로 놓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공이 짧으면 이렇게 놔야 되는 줄 알아서. 이게 아니라 어, 이렇게 해서 커트를 하면은 어떻게 커트를 뭐 이렇게 스윙을 할 이게 공간이 없잖아요. 스윙을 할 수 있는 길이가 안 나오죠. 그러니까 커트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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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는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느낌을, 자, 나한테 이렇게 큰 원을 그린다. 자, 이렇게 큰 원을 그린다 생각하고 이걸 그대로 앞으로 놓으시면은 약간 이렇게 말려 있죠. 가로도 아니고 세로도 아닌 그 중간으로 이렇게 말려 있는 상태. 네, 이런 상태에서 각을 사십오 도 잡아주시고, 네, 들어가서 짧게 톡.
예, 여기서도 손목을 올려서 탁 커트를 하려고 하거나 팔을 이렇게 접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이렇게 안았죠. 그 상태에서 요 손목 부분을 누가 살짝만 들어줬다가 툭 놓는다, 살짝만 들어줬다 툭 놓는다, 이런 느낌으로만 간단 간단하게 커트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네, 공이 짧아서 들어가서 커트를 하고, 어, 공이 하쪽으로 왔어요. 커트 준비, 하나 둘 잭. <laughs> 하나 둘 잭. <laughs> 자, 커트 준비, 하나 둘 셋. 제가 지금 슬로우처럼 천천히 보여드렸는데 중간에 커트 준비 내리고 쭉 요렇게 했어요? <laughs> 아니죠. 보세요. 커트 준비를 하러 내려가면서 이쪽이네 하고 바로 일로 이어지는 거예요. 커트 나오다가 이쪽이구나 눌러놓고 쭉. 팔 동작이 많지 않죠. 네, 중간에 끊기는 게 없고, 커트 나오다가 퉁 허벅지 옆에 내려놓고 쭉. 팔 동작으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앞에 놓고 나오다가 허벅지 옆에다 그냥 살짝만 눌러놓고, 여기서 팔, 팔꿈치, 손목, 라켓 끝이 순서대로 다 내려가만 있으면 드라이브는 걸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억지로 팔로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툭 내려놓고, 여기서부터 임팩트 할 때 그대로 임팩트, 팔 접어서 임팩트가 아니라 그대로 임팩트 후 큰 포물선을 그린다. 임팩트 시 어, 뭐랄까 이 라바에서 요만큼 칵, 칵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먹혔다 갈 수 있게끔 회전을 주면서 마찰 시간 줘서 임팩트 줘서 걸어준다. 네, 이런 느낌으로 팔 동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리 동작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다리 스텝과 중심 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공이 백쪽 짧게 왔고 들어가서 커트를 하고 나오죠. 자, 이럴 때 임팩트랑 다리랑 쿵이 만나요. 쿵쿵이 만나요. 일 번, 이 번. 네, 그 이거를 자꾸 이렇게 확커트든 백커트든 같이 쿵 이렇게 떨어지게 쿵 떨어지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찬스볼 스매싱 할 때 같이 임팩트랑 쿵 하시고요. 커트 할 때는 내 몸을 앞으로 들어가서 놓고 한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엇박자로 딛고 쭉, 딛고 쭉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같이 떨어지지 않게 좀 신경을 써주세요. 이거를 딛고 쭉이라고 해놓으면은 몸이 탁 서 있기 때문에 커트를 잘하세요. 근데 이게 그냥 짧으니까 꾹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냥 밑으로 꽉 눌러버려서 이 컨트롤이 안 되는 상황에서 어, 그런 중심으로 커트를 하면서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딛고 쭉, 따닥, 다리와 임팩트가 따닥, 따닥 요 정도로 맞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선은. 자, 그리고 이제 백쭉 커트가 오면은 다리가 들어가서 중심을 허벅지를 약간 앞으로 밀어주면서 이렇게 보세요. 앞으로 약간 밀어주면서 커트를 가까이서 해준다. 가까이서 해주고 이제 그 들어간 다리만큼 나와야겠죠. 준비를 해야 되니까. 나오다가 나오는 중에 코스는 정해지게 돼 있어요. 하고 동작을 따로 해놓고 가는 게 아니고 나오는 동작의 코스가 정해지기 때문에 어, 다리를 빼면서 옆으로 이렇게 가는 동작이 될 거예요. 자, 천천히 보면은 정면에서 보세요. 다리가 가서 중심을 한번 잡고 이쪽으로 왔네 쭉이 아니고요. 공 속도로 봤을 때는 커트, 둘, 쭉 이렇게 이어져요. 그러니까 이 다리가 약간 요거죠. 이런 느낌으로 공 속도로 봤을 땐 이렇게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다 갖다 놓고 가려고 하면 늦어요. 자, 나오면서 보다가 아, 이쪽이구나 쭉 이렇게 가야 돼요. 요 속도 아니면은 박자에 맞출 수가 없어요. 다리 보세요. 하고 나오는데 아 이쪽 쭉. 그러니까 어디다 하나 딛지 말고 바로 이어지게 가는 거예요. 커트 준비 하나 둘 쭉. 커트 나오다가 딛고 쭉. 여기서 또 커트 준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커트 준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커트 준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커트 준비 바로 뒤져서 다리를 벌리고 임팩트 때 중심을 앞으로 밀면서 라켓들은 반대발로 이동하면서 중심을 확 넘겨주면서 드라이브 거는 거죠. 이때 중심을 가다 써서 엉덩이 빠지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고, 자, 천천히 동작 보세요. 커트 하나 둘 쭉, 커트 하나 둘 쭉, 커트 하나 둘 쭉. 네, 이렇게 해서 중간에 한 동작으로 시간을 쓰지 않고 이어지게끔 해서 드라이브 거는면은 네, 늦지 않고 한쪽에서 드라이브 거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